우리는 출애굽기 말씀 가운데 후반부를 보면서 성막의 각각의 의미들을 우리가 깊이 살펴볼 기회를 가졌습니다. 성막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 이십팔 장에 이르러서는 성막에서 제사를 지내고 또한 여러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룩한 기물들을 관리하고 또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의 모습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묵상하면서 성막의 모습을 우리 그 그림으로 그리듯이 이렇게 눈으로 펼쳐서 보는 것과 또 제사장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양식대로 하나님이 지으라 말씀하신 순서대로 지은 옷을 입고 있는 제사장의 모습을 같이 두고 보면 닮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께서 휘장을 만드실 때 휘장을 어떻게 만들라고 말씀하셨는지를 그 식양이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어떤 실을 쓸 것이며 어떤 색의 실을 쓸 것인지에 관해서도 우리가 이전 시간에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휘장에 쓰여진 실과 색, 그리고 또한 제사장의 의복에 쓰여져 있는 실과 그 색, 이것이 어떻습니까? 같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그저 이를 일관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사장의 의복에 쓰여지는 그런 천과 여러 실들의 색을 하나님이 그저 통일감 있게 요즘 아이들 말하는 것처럼 깔맞춤 하시려고 그러려고 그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걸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막은 결국 무엇을 우리에게 시사해주고 보여줍니까? 오늘날 교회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인 떡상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늘 풍성하고 새롭고 그것을 메노라의 불빛을 통해 비추어지듯이 그런 하나님의 조명하심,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기도의 분향단에서 향이 오름과 같이 성도의 기도가 끊이지 않는 것은 단지 성소 안에서의 모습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모습을 담아내고 있고 교회의 본질을 설명하고 있는 성막의 모습이 누구에게 고스란히 보이냐면 제사장의 의복 입고 있음을 통해서 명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신약시대에 넘어와서 사도들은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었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의 구체적인 모형이 성막에 나와 있는 내용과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음에 관해서 우리가 어제 보았고, 그리스도의 옷 입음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반영하는 그리스도의 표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우리가 보았는데, 그냥 외적인 모습만 예수님을 표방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기 위해서 이 말씀들을 주고 있는 것은 분명 아닐 겁니다. 우리가 성직의 의미도 보지 않았습니까? 목회자에게만 성직이라고 하는 것이 부여된 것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제사장의 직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직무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면 우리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에 있어서도 성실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을 설명하고 있는 출애굽의 내용을 보면 애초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해서 무엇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출애굽기 십육 장 십구 장 육 절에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따라서 고백합시다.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여러분, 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구원이라면, 이것이 구원을 설명하는 아주 짧은 메시지라면, 구원받은 우리의 삶 가운데 단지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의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에게 이 땅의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거죠. 그 사명이 뭡니까? 제사장 나라가 되는 것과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제사장의 의복과 제사장의 역할을 아는 게 그런 점에서 중요하다는 것이죠. 공동체로서의 국가가 제사장 국가가 되는 것만큼이나 공동체로서의 교회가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만큼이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목회자를 비롯해서 영유아부 어린아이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이 의미들을 아는 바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이사야 육십일 장 육 절에 하나님께서 제사장에 관해서 아주 기본적이고 첫 번째 되는 역할에 관해서 설명해 놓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 육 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니라. 그럼 제사장은 제사를 수종드는 역할로서의 봉사자입니다. 그런 점에서 어떤 봉사자라고 말할 수 있죠? 하나님의 봉사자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우리의 삶의 컨디션을 뭐라고 말씀하나요? 누구를 기쁘시게 하는 삶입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성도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한 봉사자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봉사자가 되는, 되는 삶을 선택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지도해 주신 교수님이 항상 가르쳐 주셨던 메시지 가운데 하나가 목회자는 하나님을 향한 봉사자이어야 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단위에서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설교자가 사람을 즐겁게 하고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게 하는 그 일들을 감당하려고 들면 이것은 예배가 아니라 쇼로 전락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종종 들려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을 위하는 종이라면 여러분의 귀에 듣기 좋은 소리를 우선하여 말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저에게 주어진, 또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제사장적 사명, 하나님의 봉사자로서의 삶을 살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이야기가 내 입술을 통해 고백되고 선포되는 이야기가 가볍지 않아도, 혹은 듣기 싫은 이야기라 할지라도, 혹은 사람들의 마음에 충돌을 일으키는 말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세속적 가치와 너무나 달라서 우리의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도무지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면 그 말씀을 선포하는 봉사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교회 안에서 봉사의 의미를 우리는 새롭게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봉사하는 것, 여러분, 그것은 단지 그냥 교회 출석하니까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지라고 하는 역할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통해서 어떤 사명을 부여하신 것입니까? 봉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제사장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의 일부라고 여겨야 합니다. 그것이 의자를 정돈하는 것이든, 그것이 주보를 정리하는 것이든, 주방에서 봉사하는 것이든, 악기로 찬양대로 봉사하는 것이든, 저와 같이 말씀을 선포하는 봉사를 하는 것이든, 그 모든 봉사의 개념 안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제사장의 역할로서의 수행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막은 하나, 그 설계도가 누구로부터 나왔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어떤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굉장히 공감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성막을 짓는 것처럼 만일 저희 교회가 이전을 해서 어떤 다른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이전하겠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또 모르죠. 하나님 더 큰 것으로 또 주시는 은혜가 있을지. 근데 아무튼 뭔가 이전을 계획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벽에 쓰여지는 재료는 이러한 널판지를 대어야 한다. 조명은 어떤 색깔에 어떤 상표에 어떤 밝기로 밝혀야 한다. 성구는 어느 성구사에 가서 누구에게 맡기고 어떤 사이즈로 해서 그것을 만들어야 한다. 하나님이 일일이 말씀해 주신다면 여러분 그 모든 모습 하나하나가 무엇이 새겨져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하셨는지를, 그것을 말씀하셨는지를 깨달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곳에 있는 것 자체가 거룩한 임재의 모습같이 느껴지는 은혜가 있을 겁니다. 성막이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꼭 그와 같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의 식양이 아니라 할지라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을 갈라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가운데로 나오게 하셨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고 하신 말씀을 통해서 교회됨을 말씀하셨다면 오늘 이곳이 하나님의 식양대로 인테리어 된 곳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모든 여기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쓰임받는 것이고 제사장이 성막의 일부인 것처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여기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예배하는 것도 그 거룩한 사역의 일부로 여러분이 자리하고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늘 생각해야 되냐면 오늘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을 나갈 때도 제사장이 곧 성막을 반영한 것처럼 내가 무엇 되어 살아야 합니까? 교회 되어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있는 그곳에서 내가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이 계시면 여러분을 통해서 교회가 그곳에 지어졌다고 말해도 과언 아닌 겁니다. 그러면 그 교회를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만남의 장소, 그 모든 곳에서 드러나는 것. 여러분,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제사장의 역할이라는 이야기죠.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것을 말하는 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제사장 하면 항상 성막에서 수종드는 역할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런 봉사자로서의 제사장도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여호와의 사자, 여기서 사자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표현하면 외국에 나가는 대사, 그런 의미로서의 사자입니다. 어디서 말씀하고 있냐면 말라기 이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가 무너진 것을 탄식하시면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말라기 이 장 오 절 칠 절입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자, 여러분, 제가 읽어드린 말씀이 시제로 볼 때 과거, 현재, 미래 중에 어떤 형태입니까? 유심히 들은 분들은 아실 겁니다. 과거형입니다. 과거에 그랬다는 겁니다. 과거에 하나님이 그들과 언약을 맺고 레위지파 백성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맡기시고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하게 하셨을 그때에는 그의 입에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의 화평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한 적이 있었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그럼 지금 어떻다는 겁니까? 지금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그들의 삶이 지금 하나님의 언약으로부터 벗어난 삶을 살면서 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사장의 입술은, 그 원래의 기능과 역할을 말씀하는 거죠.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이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대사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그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에 관한 지식입니다. 그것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무엇을 구합니까? 율법을 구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뜻하고 어떤 의미인지를 알고자 함을 목회자에게 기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그렇게 기대했던 모습이 있음을 말씀하면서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 안에 두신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기대함으로 살아가게 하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이 뭘까? 하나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은 성경 어디에서 어떻게 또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가? 이것에 대한 궁금증과 이것에 대한 갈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며 목회자와 교제해야 하며 성도의 교제가 이 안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제사장이라고 말하니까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것으로 적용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 자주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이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하는 것에 관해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고 그리스도로 옷 입고 살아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궁금해서 여러분에게 찾아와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내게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명을 여러분이 감당해야 한다는 이야기.
비단 목회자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그와 같은 사역을 통해서 무엇이 일어납니까? 회개가 일어나고 회복이 일어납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이었고 동시에 학사였던 에스라가 무너진 성벽을 다 재건하고 수문 앞 광장에서 그 모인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는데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 앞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탄식합니다. 회개합니다. 말씀을 잃어버린 삶을 살았던 것을 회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기 위해서 믿음의 결단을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얼굴과 그 은혜를 구하는 장면의 말씀들이 느헤미야 팔 장에 기록되어져 있죠. 오늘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야 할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있다면 죄와 짝하지 않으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 결국 그 피를 그 시은좌에 뿌렸던 의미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철저히 철저히 거리를 두실 뿐만 아니라 함께하지 않으시는 것이 있습니다. 죄입니다. 그 죄에 관하여서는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해결하시죠. 그래서 번제단이 우리의 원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이라면 물두멍은 끊임없이 우리 일상 속에서 저지르는 자범죄의 문제를 정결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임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죄의 문제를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시고 하나님이 멀리하게 하시는데 무엇이 죄를 드러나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드러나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죄를 철폐하셨음을 우리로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 더 이상 죄가 짝하지 아니하도록, 그래서 세상과 경계와 구분을 짓는 성막의 울타리처럼 우리를 거룩한 지경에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에 무엇이 있습니까? 지성소 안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와 같이 오늘 우리 안에도 내 마음속에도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있음을 깨닫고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이 그래서 어디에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되냐면 삼십 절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 가슴에 판결 흉패, 이것을 가슴에 붙이라고 말하죠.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을 두라고 말씀합니까? 우림과 둠밈입니다. 여러분, 우림과 둠밈은 정확하게 무엇인지 성경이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다. 모양이 어떤지 색이 어떤지 잘 몰라요. 그러나 유추해 보기는 뭐 흰색, 검은색 두 개의 돌이 혹은 뭐 주사위처럼 뭐 그렇게 들어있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고 뭐 조그만 조약돌처럼 들어있다고 말하는 분도 있고 그냥 모릅니다. 정확한 건 모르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은 거는 모르는 겁니다. 모르는 건 모른 채로 두시면 돼요. 그런데 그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왜 그것을 거기에다가 두게 하셨는지는 말씀하셨습니다. 왜 두셨을까요? 그것을 통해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도록 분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안에 우림과 둠밈을 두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품고 살아가는 것, 그러면 이것은 무엇과 연관이 있을까요? 그 흉패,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개의 보석으로 되어 있는 흉패에 우림과 둠밈을 두어서 제사장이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을 구한 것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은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놓으신, 우리의 가슴과 심장에 새겨놓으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 마음에 충만하게 담아놓으신 말씀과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아는 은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제도 나누었습니다만 제사장 이마에는 뭐가 붙어 있습니까? 금테에 뭐라고 새겨져 있죠? 야훼, 카도시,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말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거 새겨야 되는 겁니다. 띠에. 그리고 어깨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호마노 보석에 각각의 여섯 개 지파를 새겨놓고 양쪽 어깨에 새겨놓은 그것을 붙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가슴의 흉패도 역시 항상 붙이도록 했죠. 그리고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열두 보석 안에는 우림과 둠밈을 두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요, 한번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제일, 제일 먼저는 어깨에 호마노 보석을 통해서 무엇하라고 했습니까? 그 열두 지파의 그런 삶의 문제와 무게들을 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어서, 어깨에 매어서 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삼십 절에는 항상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것을 붙이고 살아가게 하셨고, 삼십육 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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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흉패에다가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제사장이 항상 붙이고 다니도록 했고, 삼십육 절에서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는 거룩의 삶을 새기도록 했습니다. 따라서 고백합시다. 매어라, 붙이라, 새기라. 제사장의 의복을 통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하면 매어라, 붙이라, 새기라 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 속에 예수님의 사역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의 멍에를 그 십자가로 무엇 하셨습니까? 어깨에 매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말씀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말씀에 그 모든 허물과 죄와 정사를 어깨에 매신 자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주셨습니까? 율법이 왜 주어졌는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말씀의 본의가 무엇인지 예수님이 오셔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늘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새겨놓으신 그러한 거룩이라고 하는 삶은 약속하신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부어주시, 부어주시고 성령의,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같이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을 새겨놓으셔서 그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도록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성취하셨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의 의복 속에는 결국 무엇도 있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도 발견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제사장과 같은 사명을 감당하는 하루의 삶을 사셔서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그리스도로 옷 입은 여러분이 발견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어느 곳에 있으나 여러분이 교회와 같이 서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을 설명하고 선포하고 증언하는 삶, 선한 영향력을 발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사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 반영되고 드러나기까지 오늘 이 기도의 현장에서 성령님 내게 임하여 주시옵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모양, 거룩한 외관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있었던 수많은 예수님 시대의 제사장들, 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교회의 모습이 회칠한 무덤이 되지 아니하도록 생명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임재하시되 이스라엘 백성 진영 한복판에 그 지성소에 권능으로 임하여 주시어서 그들의 삶을 견인하시고 그들의 삶에 역사하셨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고 견인하시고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세상이 예수를 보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새겨놓으신 말씀의 깊이와 깨달음을 가지고 나아가 선포하고 증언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입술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주관하셔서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복음을 선포하고 진리를 가르쳐 지키게 하는 주님의 마지막 대위임 명령을 사명으로 감당하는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의 삶을 사는 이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